어? <clears throat> 배 나온 거를 이럴 때 써먹으면 안 되지. 자, 들어오신 분들 맛있게 보시고 추천 하나만 눌러주세요. 과연 어떤 맛일까? 요거는 어저께 묵은지 사랑, 묵은지 김치 볶음을 한 거고, 음, 요거는 이제 오이, 오이 무침. 음, 먹어볼게요. 이 야채에다가 간장맛? 간장맛인데, 이거. 짜파게티 같은 느낌? 짜파게티 같은 맛이에요. 그러니까는 일본에서는 짜파게티가 없더라고. 근데 이게 짜파게티 대용 같아. 짜파게티? 한국엔 짜파게티, 일본엔 야끼소바. 파? 아, 파세리. 파세리가 없는데. 네. 파세리가 없어서 김가루 뿌린 거예요. 김가루. 통닭칭님 안녕하세요. 자, 이번엔 고기까지 같이 먹을게요. 고기에다 같이 싸서 가스오브스키에다가 새싹, <clears throat> 새싹에, 새싹에 고기까지, 고기랑 같이 먹을게요, 이제. 어, 갈색이, 진짜. 근데 이거는 오이무침이라 초록색인데요. 이거는 김치 다 헹궈서 묵은지 김치 볶음했어요.
<clears throat> 맛있겠다. 음. 이거 어저께 내가 만든 거. 맞아요. 일본에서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짜파게티 같아. 짜파게티? 음, 다들 질탓, 질탓 한번, 추천 한번, 꿀잼 한번 요렇게 눌러주면 좋겠다. 오코노미야끼 맛, 맛인가? 오코노미야끼? 오코노미야끼는 문어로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문어로? <clears throat> 짜파게티랑 제일 흡사해요, 이거. 음. 아. 아. 미안해요. 난 까먹었어. 타코야끼였구나. <clears throat> 오코노미야끼는 해물에다가 간장 소스에 버무린 거잖아. 철판으로. 맞죠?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맞, 맞나요? 아, 맞구나. 내가 이게 이름이 헷갈려. 맞다, 그 타코야끼였구나. 문어는 타코야끼. 음. 오코노미야끼는 철판에다가 해물 오징어, 가, 갑오징어 있죠? 갑오징어랑 야채랑 넣어가지고 소바 올려서 볶은 거. 이거는 그냥 야끼소바. 음. <clears throat> 마치다에서 사장님이 사줘갖고 오코노미야끼 먹었거든? 근데 음식은 한국이 제일 맛있어. 음. 음?
저는 <clears throat> 이바라키켄 고가라는 곳에서 왔어요. 시골에서 한국으로 시집왔어요. 어머, 그럼 일이사 천사님은 일본 분이세요? 김별의 토리님 안녕. 토리 안녕. 아까 토토리 왔다 갔던데. 림님, 그러면은 일본 분이세요? 한국 남자가 좋아서 시집 오셨구나. <clears throat> 한국말로 잘 하세요, 근데? 음, 교포실까? 아, 교포 삼 세. 어, 반가워요, 일이사 천사님. <laughs> 근데 나 솔직히, 어, 일이사 천사님. <laughs> 음. 근데 거기는 몰라요. <laughs> 내가 나고야랑 후쿠오카, 후쿠오카도 저번에 학, 학, 학동이랑 처음 갔고, 신주쿠 동경밖에 잘 몰라요, 솔직히. 아, 한국에서 대학 나왔구나. 현우 언니 안녕. 음식은 일본 음식인데, 김치는 역시 한국식이야. <clears throat> 들기름 넣고서 마늘 넣고 김치 넣고 볶았거든요. 그리고 색조를 좀 위해서 당근을 채 썰어 넣었어요. 도쿄에서 덴샤로 두 시간 거리면 먼 건데? 어? 현우사람맘님은 어머니가 나고야 사세요? 왜? 이사 가신 건가? 옛날에는 내 지인들이 <clears throat> 나고야에 있고 우에노에 있고 신주쿠에 있고 마치다에 있고 어디, 아, 동물러 갔어? 어디지 거기? 아, 나 까먹었다. 동네 이름을 까먹, 야마토, 야마토에도 있고. 어머, 어떡해. 현우사람맘님. 야마토에서 <clears throat> 그냥, 아니, 지인들이 있다고요. 지인들이 있었는데 거의 다 나왔지 이제. 이제 한국에서 살다 보니까는 일본의 풍경이 아침에 그냥 좋은 거지, 일본 있으면 한국 너무 오고 싶다. 음.
외국 나가 있으면은 애국자가 돼, 진짜. 이 나쁜 <clears throat> 이거 나한테 옛날에 뭐 일본 있는데 지나가는데 음, 조센징 막 하면서 그 걸어가는 애들도 있었어. 그 나라에 있는 슬픔이 얼마나 큰지 알겠죠? 그때부터 역사관에 너무 너무 좀 치우쳤던 것 같아, 일본에 있으면서. 음, 진짜. 은근히 그런 거 있다니까, 진짜. 근데 러브재상님, 저는 그런 말을 안 썼거든요. 근데 그런 비하적인 말을 안 썼는데 지나가는 애들이 누군지도 모르는 사, 그런 사람, 사람들이 조센징 헨타이, 헨타이가 막 이렇게 말하니까 나한테 헨타이라는 말을 했거든. 가만히 너 누군지도 몰라. 지나가는데 차로 이렇게 부웅 하고 지나가는데 조센징 헨타이 데스네 막 하면서 이렇게 막 헨타이네 막 하면서 지나간 거야. 욕이거든 그게. 헨타이 뭐 빠가야로 이게 욕이거든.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어린 학생들한테 들어보니까 이 나라는 도대체 어린, 어린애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길래 아무런 자기랑 상관도 없는 사람들한테 이런 욕을 왜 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지 그때는. 헨타이가 도라이라는 뜻이에요. 어. 머리가 어떻게 도, 돌았냐? 뭐 이런, 이런 뜻이야. 음.
글쎄, 평화는 그렇게 서로 욕을 했다고 같이 욕을 하면 싸움이 나서 전쟁이 나고 그러다가 황폐해지는 거 아닐까? 제일, 이 차 세계대전 보면은 전쟁이 난 데에서는 진짜 <clears throat> 각자의 이익 추구와 욕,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것 같아. 작은 욕심이 많은 사람들과 크게 욕심이 되다 보면은 그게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 일본 처음 갔을 때 <clears throat> 반찬 이것 좀 주세요 라고 하니까 반찬이 이렇게 그림에 있는 거야. 뭣도 모르고 달라고 했더니 천원 받더라고. 반찬이 만 원. <clears throat> 소, 소갈비집 갔는데 반찬을 안 주길래 반찬 이거 주세요 왜 안 줘요 라고 했는데 천 원, 천 원 추가요금 받더라. <clears throat> 맞아요. 깜짝 놀랐어. 전에 <clears throat> 학동이랑 요코하마에서 <clears throat> 공짜로 밥 주신 분 또 보고 싶다. 어머니랑 밥 하시는데 <clears throat> 이분은 우리가 돈 내고 먹으려고 비싼 거 시켰거든? 근데 안 받는 거야, 그분이. 그 요코하마, 그 요코하마에서. 그분 뭐 할까? 기억나요, 가네님? 밥을 무한대로 줘요? 아, 모찌 언니 그 영상 봤어요? 그분 잘, 잘 지내실까? 다음에 가면 꼭 받으셔야 돼요 라고 했는데 언제 가지 또? 음.
음, 반찬은 사 먹고 밥은 그냥 주고. <laughs> 밥이 더 싼가 보다. 음, <clears throat> 다 먹었다. 일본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옥수수 샐러드 같은 거를 추가해서 먹잖아. 그거 한 삼천 원, 이천 원인가 하던데. <clears throat> 이백, 백, 백이십 엔, 백오십 엔, 이백 엔 막 이래. 물들어 안녕. 물들어 바빴어?